너무 멋있었어요.
사실 날개 아무도 안 오길 바랬거든요.
왜?
왜냐면 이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사실 한국에 이렇게 시간 내가지고 오는 잘 아닌데 지방이야 그날 끝나고 집에 갈 수도 있는데 여기 며칠 동안 막 이거 빼려면 또 택시 사와줘야 돼.
노는 거죠. 노는 어? 아.
막 거짓말 쳐가면서
어머머. 여름휴가, 여름휴가.
다 휴가들 갔다 오셨을 텐데도 불구하고
아니에요.
여기 오세요. 같이 왜 안 쓰세요? 예. 그러니까 진짜 너무너무 감사해요.
아니, 저희가 더 감사해요. 이런 멋진 공연 볼 수 있잖아요.
그러니까 오늘 생각지도 못하게 진짜 40분
이때 배 타보지 언제 타봐. 아우, 눈물 났어요. 아들 생각나서.
거의 반 콘서트.
맞아. 단독 콘서트.
나 때문에 빨리 해야겠어.
맞아.
그러니까 기다려주세요.
네.
금방 할 거니까 기다려주시고 내일 모레 3박 4일 부산으로 다시 바로 그래도 일본은 좋으니까 예, 지금 날씨 괜찮다 하더라고요.
네. 네. 갔다가.
그러니까 가서 사진 많이 찍으시고 오늘 또 우리만의 또 좋은 추억 있으니까 오늘 찍은 영상 또 3일 내내 저녁까지 자기 전에 보시고
네. 네, 맞아요. 어떻게 알았어요? 너무 많이 알아, 이제.
깨뜨려 다 보여지.
아까
거울아 거울아 날개 좀 돌아보라.
나태주 영상 본다.
아들이 둘 다 잘생겼어. 아무튼 너무 감사해요.
네.
진짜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사진 찍읍시다 셀카로.
네.
오세요.
아들이 잘생겼대요. 내가 왜 좋아하는지 알겠대요.
아, 진짜 잘생겨서 깜짝 놀랐어. 아무튼 진짜 너무 감사해요. Thank you. 날개 우리 막둥이도 감사하고 너무 빼줘서 감사하고 네, 와주셔서 사진 많이 찍고 밥 맛있게 드시고 조심히 가시고 알겠죠?
그리고 네. 네. 네.
갈게요.
잘 놀다 갈게요.
바이바이. 갈게요. 감사해요.
안녕.
너무 너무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
네.
용 thank you 감사해요.
용용용용용.
바이바이.
잘 가요.
갑니다.
아!
날개 진짜 thank you.
아니요, 수원 아니다. 네. 한국 가서 만나요. 안녕.
사진 많이 찍기.
네.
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.
네, 많이 먹을게요. 네.
안녕.
안녕.